이 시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14쪽입니다. 사도행전 16장 6절부터 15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16장 6절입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시에 있는 <clears throat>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디옥 교회가 제2차 선교팀을 파송하지요. 그런데 두 그룹으로 파송하게 됩니다. 첫째는 바나바가 마가를 데리고 구브로 섬으로 향하는 선교팀이지요. 다른 하나의 선교팀은 바울이 실라를 데리고 안디옥 교회에서 북쪽으로 향하는 형태. 하나는 남서쪽으로 가고 하나는 북쪽으로 가는 거죠. 이 두 팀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바울 일행은 북쪽으로 수리아, 길리기아 지역을 거쳐서 루스드라에 이르게 됩니다. 그곳에서 바울은 귀한 동역자인 디모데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실라와 디모데와 함께 터키 서부 지역에서 계속 복음을 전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성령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 일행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를 거쳐서 비두니아로 나아가려고 하는데 그러나 이번에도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뜨거운 열정으로 선교여행을 시작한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도와주셔야 하지 않습니까? 바울이 뭐 자기 돈 벌자고 그런 것도 아니고 어떤 자기 명예를 높이자고 그 일을 나선 거 하나도 아닙니다. 오직 주님께서 그에게 그를 향하셔 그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신 그 은혜에 감격해서 온 삶을 하나님을 위해서 던지고자 작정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누가 막아요? 사탄이 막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그 길을 막는 거예요. 이때 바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의 계획이 아무리 명분이 있고 사심이 없다고 할지라도 바울은 자기의 계획 내려놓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랐던 것이지요. 아무리 자기 생각이 옳다고 여겨도 주님의 크신 섭리에 그는 복종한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바울의 계획을 막은 것은 바울의 계획이 잘못되어서가 아닙니다. 그걸 잘못이라고 보지 말고 주님께서 더 크신 뜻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아직 바울이 깨닫지 못하는 더 큰 뜻을. 여하튼 바울은 성령을 따라 복음을 전했습니다. 자기의 계획 따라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라 성령을 따라. 매 순간마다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던 거지요. 그래서 바울이 도착한 곳이 드로아였습니다. 여러분, 드로아는 고대 트로이를 계승한 도시입니다. 예전에 그 여러 그리스나 그런 그 책을 읽어보면은 이런 그 트로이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주전 13세기 트로이 왕자 파리스가 스파르타 왕비 헬레네를 흠모해가지고 둘이 함께 트로이로 도망을 칩니다.
그러자 그리스 도시국가들이 연합군을 결성을 해가지고 트로이 원정에 나서게 되지요. 전쟁은 한 10여 년 정도 동안 지속이 되는데 결국 트로이는 그리스 연합군에게 초토화되고 말았습니다. 그 후에 이 사라진 트로이 곁에 헬라 제국이 건설한 신도시가 바로 드로아였습니다. 이름이 비슷비슷하죠. 트로이나 드로아나. 사실은 그 도시의 그 도시입니다. 드로아는 아시아와 유럽을 해상으로 이어주는 주요 항구 도시였습니다. 이 드로아에 도착한 바울은 그날 밤에 한 환상을 보게 되지요. 마케도니아 사람 하나가 서서 바울에게 마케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들을 도와달라 이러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헬라어 그 문법 그 동사를 쭉 살펴보면은 그 환상은 순식간에 보였다가 싹 사라진 게 아니라 꽤 오랫동안 지속된 환상인 걸로 보여집니다. 꽤 오랫동안. 이 환상에 대해서 바울 선교팀의 결정은 무엇이지요? 사도행전 15장 10절을 보니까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여기서 우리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네요. 그렇다면 여기에 우리 속에는 사도행전 기록자인 의사 누가가 들어있음을 보게 되지요. 즉 의사 누가가 이 드로아에서부터 바울 일행에 합류하게 됩니다. 누가는 완전히 헬라인입니다. 그러나 바울의 복음을 전해 듣고 감동을 받아서 예수를 영접하고 바울의 선교여행에 특별히 바울이 건강이 안 좋아요. 그래서 의사 누가가 거기에 함께 그 선교여행에 동참하게 됩니다. 자, 이들이 마게도냐로 떠나기로 힘썼다 했습니다. 그 힘쓴 이유가 무엇이요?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인정하다. 여기서 누가 인정했다고 하느냐 하면은 바로 헬라 원문에는 1인칭 복수형입니다. 우리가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즉 바울 혼자 그렇게 결정한 것이 아니라 바울 일행이 그렇게 인정했다는 말입니다. 환상은 바울 혼자 봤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그 바울이 그 환상 내용을 이야기하고 그 환상 내용을 놓고 함께 더불어 기도했지요. 누가요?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와 그리고 드로아에서 합류했던 누가가 함께 이를 위해서 기도했던 거지요. 여러분, 환상은 초이성적인 거예요. 우리 이성으로 이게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야, 환상은.
그런데 바울이 본 환상을 하나님의 복음전파로 이렇게 인정을 했다는 것이지요. 즉 4명이 바울 개인이 본 환상을 이성적으로 이해하고 해석하고 판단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신앙생활에 있어서 초이성적인 것과 이성적인 것은 서로 대치 상태가 되는 게 아니라 함께 보합, 상합하는 거예요. 서로 간에 상보적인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사람이 어떤 것을 인정했다고 하는 것과 그 인정한 것을 실행하는 것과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한 예를 든다면 담배가 건강을 해친다는 사실을 다 인정하면서도 버젓이 담배를 생산하는 거대 기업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그 담배를 기호품으로 삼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담배가 건강에 해친다는 건 100이면 100 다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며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걸 인정합니다. 그러나 매사에 그 성경 말씀을 그렇게 존귀하게 여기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인정하는 것과 그것 따라서 실제 살아가는 것은 달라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 일행은 환상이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인정하는 것을 그치지 않고 그들은 즉시 실행에 옮겼습니다. 기독교인들이 자주 언급하는 믿음도 그렇습니다. 믿음은 어떤 사실을 마음으로 인정하는 것만을 의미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믿음은 마음으로 인정하고 입으로 고백하고 그것을 실행하는 것까지를 포함해서 그게 믿음인 것입니다. 오늘날 믿음이라고 한 단어가 많이 왜곡되고 있어요. 마치 내면적인 어떤 것으로만 이야기하는데 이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내면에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라고 하는 의미를 넘어서서 그것의 구체적인 실천까지를 포함해서 믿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나눠놓고 내면적인 믿음, 그리고 외면적인 것은 믿음과는 좀 그 다음 단계로 이어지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전혀 성경적인 개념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그 믿음에 대한 개념을 실천까지를 포함해서 믿음이에요. 자, 이제 바울 일행은 배를 타고 드로아를 출발해서 에게해의 사모드라게 섬을 거쳐서 유럽 대륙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2000년 전 로마 제국의 속주였던 마게도냐로 가는 거지요. 그래서 마게도냐의 네아폴리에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그리고 바울 일행은 14km를 걸어서 빌립보라고 하는 곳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16장 12절은 빌립보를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마게도냐 지방의 가장 큰 도시는 행정수도였던 데살로니가였습니다. 그렇다면 빌립보를 마게도냐의 첫 성이라고 소개한 것은 빌립보가 가장 크다는 도시가 아니라 그만 상업적으로나 행정적으로 역사적으로 가장 중요한 도시 중에 하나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라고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본래 빌립보는 주전 356년에 그곳을 정복했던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 빌립 2세가 그곳에다가 도시를 만들고 자기의 이름을 갖다 본떠서 빌립보 이렇게 명명을 한 겁니다. 빌립보. 후에 로마 황제 옥타비아누스는 이 빌립보를 황제의 직속 도시로 재편을 합니다. 그리고 이 빌립보에다 로마의 태역 군인들 그 가족들을 거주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주정부의 간섭을 받지 않고 로마의 시민과 동등한 권리를 누릴 수 있게 했던 겁니다. 그래서 당시 사람들은 이 빌립보를 로마의 축소판이다 부르기도 했고, 또 빌립보 시민들은 자신들이 로마인이라고 하는 로마인과 똑같은 대접을 받고 있다는 점에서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러한 도시, 자부심이 강하고 화려한 그 도시에 바울 일행이 들어선 겁니다. 그들은 네아폴리에서 14km 걸어서 빌립보에 도착하면서 즉시 끼니 해결 문제, 숙소 해결하느라고 며칠을 보내고 나서 안식일이 되자 기도할 곳을 찾아 성문 밖으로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의 명령 따라서 바울 일행은 바다를 건너 빌립보에 도착은 했지만 어떻게 첫 물꼬를 풀어가야 할지 몰라. 누구에게서부터 복음을 전해야 할지, 어느 바울 일행이 누가 어느 빌립보에서 바울 일행을 알고 맞아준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 그런 상황에서 어디서부터 복음을 전해야 할지 막막하게 그지없어요. 그들이 당장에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지요. 그런 상황에서 그들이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게 뭐겠습니까? 그들을 그곳으로 부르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곳으로 불렀어요. 이제 어떻게 할 것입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그들의 가장 중요한 급선무였습니다.
이를 위하여 바울 일행은 기도할 곳을 찾았습니다. 바울은 그 기존의 선교 여행의 패턴을 보면은 어느 도시에 도착하면 그 도시에 있는 유대인 회당을 먼저 찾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유대인 회당을 거점으로 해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항상 그런 패턴이었습니다. 그런데 빌립보에는 아직 유대인의 회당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회당 대신 유대인 기도처가 있지 않을까, 거기를 찾아서 기도하기를 원했던 거지요. 그런데 그 기도처를 찾기 위해서 바울이 갔던 곳이 어디냐면 성문 밖 강가였습니다. 강가. 아마 유대인들은 율법에 규정된 정결의식을 이행하기 위해서 물 가까이에서 모이고 거기에서 정결의식을 거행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것 때문에 강가에 가면 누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던 거지요. 사도행전 16장 13절을 보면은 바울 일행이 강가로 나아갔다고 되었는데, 여기서 강이라고 하는 것은 간지테스 강 지류예요. 작은 시냇가예요. 작은 시냇가예요. 뭐 거대한 한강을 생각하면 곤란하고 작은 어떤 개천 같은 것이죠. 바울 일행이 그곳으로 가서 마침 몇 명의 여자 가니까 몇 명의 여자들이 그곳에 앉았습니다. 바울은 여지없이 그 여자들에게 말을 건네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생애, 십자가와 부활의 문제, 죄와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바울은 상세히 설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시냇가에 모인 여자들 가운데 누가 있었어요? 루디아가 있었습니다. 그녀에 대해서 14절은 뭐라고 소개합니까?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라고 소개합니다. 즉 루디아는 두아디라 출신인데 자주색으로 염색된 직물을 판매하는 여성 사업가였던 것입니다. 이 두아디라는 염색과 직물 제조업의 중심지인데 특별히 그곳에서 생산된 자주색 염료는 최상품으로 취급받곤 했습니다. 자주색 옷감으로 만들어진 옷은 일반 대중은 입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주색의 옷을 입을 수 있는 사람은 왕족이나 귀족, 부유한 사람이 입을 수 있는 아주 값비싼 옷입니다. 즉 루디아는 부유층을 상대하는 여성 사업가였어요. 그러면서 자신도 그 부유층에 편입되는 것을 삶의 목표로 삼는 여자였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루디아는 하나님을 믿는 자였지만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루디아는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경청하였습니다. 그곳에 여러 여자들이 있었지만 그들은 바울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루디아는 달랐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을까요? 사도행전 16장 14절 하반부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여기서 주는 그 현장에 임하신, 영으로 임하신 성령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따르게 하셨다는 건 뭐예요? 그 말씀 집중하게 하고 순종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즉 루디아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한마디도 놓치지 않고 경청하도록 성령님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신 것입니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자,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바울은 아시아의 2차 선교여행을 포기하고 유럽으로 건너왔어. 빌립보까지 왔어. 그런데 그 성령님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또 열어주신 것이요. 성령님께서 미리 다 준비해 놓으셨어. 막 역사하시는 것이죠. 참 신비하지 않아요? 여러분, 바울이 이 빌립보까지, 안디옥에서 빌립보까지 오기까지가 2000km 이상이 됩니다. 그 2000km를 걸어서 배 타고 어떻든 간에 먼 거리를 와가지고 그날 그 시간에 빌립보 성문 밖 그 시내가에서 바울은 루디아 한 사람을 만나게 하셔. 하나님께서는 그 루디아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바울을 그곳까지 부르신 것입니다. 참으로 놀랍고 신비로운 구원의 은총이 아닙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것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예수를 믿습니까? 내가 알아서 믿은 거지. 여러분, 어떻게 내가 마음대로 믿어지나? 2000년 전에 한 번도 보지도 못한 예수님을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로 믿고 모든 시간과 돈과 모든 것을 갖다 쏟아부을 수 있나요? 그게 내 마음대로 되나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정확히 말하면 믿어지는 거예요. 내가 알아서 믿고 안 믿고를 마음대로 결정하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우리 안에 감동되니 믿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 자녀들이 사랑받고 돌봄받고 부모로부터 그걸 받을 때 엄마 아빠로 믿어지는 거지. 이제부터는 저분들을 내가 엄마로 아빠로 부르겠다고 결단하고 엄마 아빠 부릅니까? 믿어지는 거예요. 그 사랑을 보니까 믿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믿는 것도 믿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내가 믿어지지? 그 안에 성령이 역사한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루디아는 바울로부터 복음을 듣고 유럽 최초의 세례를 받게 됩니다. 여러분, 세례의 의미가 뭐지요? 세례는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즉 물속에 들어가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것입니다. 옛삶을 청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물 밖으로 나오면서 세례를 받은 것, 물 밖으로 나오는 건 뭐예요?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이요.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이요. 그래서 이 세례라고 하는 건 원래 세례는 침례가 원초적인 것이에요. 물속으로 온몸에 양 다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나오는 거예요.
물속에 들어가는 것은 죽는 것이고 물속으로 나오는 것은 사는 것이요. 그래서 십자가와 부활, 옛사람과 옛사람을 죽고 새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이 세례의 본래적인 의미예요. 루디아가 세례를 받았어요. 그건 무슨 의미하는 겁니까? 이전에 값비싼 자주색 옷으로 상징되는 세상의 부요함에 자신의 목표를 던졌는데 이제 그것들이 궁극적인 내 삶을, 내 마지막을 책임져 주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의 삶의 목적으로 삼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게 세례의 의미요. 그게 세례인 거예요. 그런데 루디아는 자신만이 아니라 그네 집에 속해 있는 모든 권속들과 함께 세례를 받았습니다. 혈육은 말할 것도 없고 그 사업에 종사하는 모든 자들이 다 세례를 받았습니다. 루디아의 이러한 결단은 거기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루디아는 바울 일행이 빌립보에 머무는 동안 자기 집에서도 머물도록 요청했습니다. 자기 집에서 차 한잔 하라는 말 아닙니다. 식사 푸짐하게 한 끼 대접하겠다는 말 아닙니다. 얼마 동안이든지 바울이 원하는 대로 자기 집에 머물러서 복음을 전하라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런 결단 쉬운 거 아닙니다. 오랫동안 자기 편한 대로 살았는데 갑자기 바울, 실라, 디모데, 누가 네 명이 갑자기 자기 집으로 들어와갖고 언제까지 모르는데 거기서 계속 머물러서 산다는 게 어디 쉬운 일입니까? 잠만 잡니까? 먹을 것도 봉양을 해야죠. 이거 쉬운 거 아니에요. 아주 불편한 일이에요. 그러나 루디아는 복음을 위하여 기꺼이 그 불편함을 감내했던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루디아의 집에 이제 유럽 최초의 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우리는 바울에게서 또한 루디아에게서 하나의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면서 빚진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바울을 보십시오. 그는 그리스도인들을 가혹하게 박해하던 사람입니다. 그의 말대로 그는 결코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 중에 괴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바울을 택하셔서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습니다. 이왕이면 그 당시에도 바울보다도 예수님 더 잘 믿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그런 사람 쓰실 일지 왜 하필이면 믿는 사람 죽이는 그 박해하는 사람을 쓸까요? 우리 머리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요. 우리 눈에는 그 당시에도 바울보다도 훨씬 예수님을 가까이 하고 섬기고 모셨던 사람들 많이 있어요. 그러나 다 제껴놓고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쓰셨어. 우리 이해할 수 없죠. 바울은 이런 하나님의 은혜에 그냥 엎드릴 수밖에 없는 거지요. 하나님의 이 불가사의한 사랑으로 인해서 바울은 평생 마음에 빚진 자의 심정을 가졌어. 나 같은 놈을 하나님께서 써주시다니 너무나 죄송하고 고맙다.
빚진 자의 심정이요. 그래서 로마서 1장 14절에 보면 바울이 이런 고백하죠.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이런 빚진 마음 가지고 복음 전할 곳이면 어디든지 바울은 달려갔던 것입니다. 루디아 역시 2000km 이상 떨어진 곳에 살던 바울을 통해서 예수 믿게 된 것이 너무나 신비스럽고 감동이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 그래서 그는 빚진 마음으로 자기 집을 기꺼이 예배처소로 내놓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에게 어떤 뭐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우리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두 바울처럼 진리의 반대로 달려갔거나 루디아처럼 자신의 욕망을 따라 살아온 자들이 아니었습니까? 가장 우선순위가 뭐였습니까? 내 뜻 아니었습니까? 내 야망 아니었습니까? 그것이 가장 우선순위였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 믿는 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정도로 갖다가 뒷전으로 밀어붙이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놀라운 섭리와 사랑으로 우리에게 신비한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지 않았나요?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어찌 이 세상에서 빚진 마음으로 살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만일 우리가 빚진 마음을 가지지 못하거나 망각한다면 아무리 교회를 열심히 다녀도 우리는 그저 종교인이거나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율법주의자가 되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사랑에 대한 채무자로 살아가는 한 우리는 기쁨으로 뭇사람을 살리는 바울이 되고 루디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쪼록 매사에 성령의 인도하심에 예민해지게 하시고 그분의 원하심에 따르시고 또한 하나님과 이웃에게 빚진 마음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예민하게 반응하게 하옵시고 순종하게 하옵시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나를 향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그 주님의 놀라운 사랑에 빚진 마음 가지고 우리가 섬기고 나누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